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알렉스, 알렉스입니다.
스티브입니다.
알렉스입니다.
야, 왜 안 와?
스티브입니다.
알렉스예요.
스티브입니다.
뭐?
스티브입니다.
세수를 이제서 해.
스티브입니다. 스티브입니다.
스티브입니다.
몇 시에 와?
스티브입니다. 네.
야, 이제 빨리 광산 탐험하러 가자.
몇 시에 오냐고.
오늘은 제목을 감상 탐험을 하러 갈 건데요.
지금 나온다고?
이 밑으로 떨어져, 빨리 빨리.
세수하고 있다며.
알았어.
아!
너 세수하고 있어, 지금?
어, 나 살려. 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나 떨어졌어. 어떡해?
응. 두 시까지 와, 그러면 두 시까지.
어!
거미다.
두 시에 오든지.
아니, 이게 마법사야. 이거는 마법사.
죄송해요.
어떡해. 사망했다. 망했어. 아, 짜증나.
내가 죽였어.
아,
회복 포션 얻었어. 또 다시 찾을 수 있어?
못 찾겠어.
그럼 저라도 하겠습니다. 으. 전 사실 광산 탐험을 좋아하거든요.
저도요.
아, 진짜 짜증나네. 행사가 나 먹어야 되겠다.
야, 나는 동굴을 찾을 거야.
잘 찾아.
요건 가짜 동굴이야.
감옥부터 일단 만들어야 돼.
아, 짜증나. 이 마법사 때문에 하필 난이도 다 줄걸. 괜히 했어.
그래, 다 뚫려. 뭘 필요. 아, 나도 짜증나. 이게 왜, 어, 너 보인다, 너.
어디?
잠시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오빠, 아니 스티브 어디 있니?
어, 거기 가만히 있어. 너 다 멀어지고 있잖아.
그럼 더 가까워지는 거야, 여기가?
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어?
어. 너 난이도 낮춰.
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어, 헛, 헛. 오빠가 아주 가까워지고 있어. 어딨지? 이렇게? 이렇게. 음... 어, 어.
그러니까.
잠깐만 멈출게요. 띡. 네, 제가 다시 돌아왔어요. 돌아왔다네. 아! 누가 때렸어. 야, 오빠가 때렸지.
어.
빨리 가자.
아이템이 없지. 아, 진짜. 너 아이템 다 어디 갔냐?
오, 아라라, 어?
화염소나.
여기가 어디지?
너 곡괭이 다 어디 갔어?
아까 전에 마법사 있는데.
어, 나는 안 갖고 있는데.
어, 근데 너 어디에서 죽은 거야?
아, 어, 뭐였지? 오,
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화살, 아니, 횃불 있는데. 찾아가봐.
있는데?
어.
진짜 물이 짜증나. 최대한 막아야 되겠어. 자, 물이 사라지고 있다. 물이 사라지고 있어. 물이 사라졌어.
어떡해. 아, 여기가 어디니?
<laughs> 나 갈게, 나 갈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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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가 어디나?
어? 여긴 아닌데. 도대체 너 어디에 있는 거야? 일단 나 화로나 구워야 되겠다.
횃불 있는데. 야, 근데 나 여기 어떡해? 부셔야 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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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화로를 어디? 어, 깜짝이야. 너 곡괭이 없냐?
부셨다! 곡괭이 없거든?
내가 만들어줄까?
어, 만들어줘.
그 밑에 아니냐? 여기 아니야?
엄청 밑에. 여기 그냥 횃불이 있잖아. 난 횃불 켜고 갔다고.
응, 생각해. 일단 감옥실을 만들어야 돼. 너 난이도 몇으로 했어?
이.
어, 이로 해놨지? 아니, 삼으로 바꿔. 이렇게 못, 너무. 빨리 거미나 만들어야 돼.
횃불에 뭔가 하고 있는데?
거미도 어딘가에 가까워지고 있어, 거미. 자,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어떻게 가?
응? 전편처럼 여기서 돌멩이로 가는 거. 아니지, 나는 더 간단한 방법으로 해야겠다.
아, 난, 나도 간단한 방법 해야겠다.
블록 있어?
어, 어디에서 육십사 개 블록 주웠는데?
응. 어, 내가 너 곡괭이 갖고 있어.
야마.
거기 받아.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받아. 그 옆에 있어.
오, 이제 이걸로 하면 되겠다. 야?
횃불도 받아. 거기 가만히 있어. 던졌는데 내가.
오, 횃불.
내 거 받아. 황금사과 거기 가만히 있어. 던졌어.
오, 횃불. 아니, 아니.
이제 끝. 아, 맞다.
황금사과.
나무 막대.
휴, 황금사과를 먹었어. 내가 황금사과를 먹까.
너 뒤에 봐봐, 뒤에. 나 던졌어.
오, 어딘데? 안 먹게.
오씨. 아니. 아야.
어디에, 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아니, 여기.
아, 여기.
이제 올라가자.
이제 올라가자. 아, 횃불. 야, 오빠 가니까 안 되잖아. 됐다. 올라갔다.
야, 빨리 언니 봐.
나 이미 잊었는데.
아, 나, 제, 음, 어흠.
빨리, 빨리 철이나 만들어줘라. 야!
어, 미안.
슈블로 탓이다.
석탄 캐야지.
우리 되라.
아, 석탄 안 캐볼 거야.
뭐하러 계속 그러냐.
한번 이제 광산을 탐호, 탐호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나는
이제 진짜 광산.
작업대로 어, 잠옷을 입겠습니다. 그리고요, 검을 만들겠습니다. 자, 알았지? 야, 야, 난이도 삼으로 하라고.
삼으로 했어.
거짓말.
했어.
아니, 사라고, 사로 하라고.
사로, 아.
이건 내가 하라는 이야기야.
아, 나 사로 했어. 원래 삼 아니었어. 사로 했었어.
물이 사라지고 있다. 빨리 사라져. 우리 같이 다녀야지. 빨리 와, 나한테 와.
뭐야. 아무것도 없네.
어, 신봤다. 철광석 잔뜩 있어. 우리 집 지어야 되잖아.
내가 아까 전에 봤어.
집 짓자.
어. 그래.
집을 짓자.
횃불. 횃불.
집을
근데 오빠 어디니?
집을 짓자.
야, 빨리 옷 입어라 나가라.
집을 짓자.
아, 집을 짓자.
집을 짓자.
집을 짓자.
거미다. 이런 망.
야, 돌로 짓자. 내가 돌, 내가 돌을 엄청 많이 있거든.
야, 야, 거미 너무 많은데?
돌. 돌, 아, 돌, 아, 돌, 돌, 돌.
나 도망칠게.
야, 나 돌, 어, 오십육 개 있어.
야, 거미가 나 쫓아오고 있어.
오빠 어디야?
내 옆에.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아! 아! 어, 내 거미 쫓아오고 있단 말이야.
아야. 그럼 내가 싸울게. 어쭈구리, 덤벼보셔.
나 어차피 금, 금깡이 있어. 감옥인데. 나 거미 눈알이라도 먹어야 되겠다.
어, 들어.
아, 괜히 먹었다. 아! 아! 아!
야, 그러니까.
이거 지금 다
핫! 안 돼! 이런 호강하모스.
띠로리, 띠로리, 띠로리.
로라큐. 로라큐. 야, 우리 어디에 집 지을까?
자, 광산이나 해야지. 어? 아, 집 짓지 마. 원래 광산할 때는 집 짓는 게 아니야.
그러면.
응? 그냥 광산하면서 막 돈 버는 거야.
그건 아닌데?
맞아, 그렇게 해, 그냥. 집 짓지 마, 알았지? 철광석, 어? 저,
내가 파놓은 데인데 왜?
저 비켜. 아, 빨리 와.
띠로리, 띠로리. 난 오빠를 쫓아갈게. 아니다, 내가 쫓아, 내가 가야지. 어,
가, 이제 흩어지자.
왜,
너 거미랑 있냐?
뭐라고?
거미 있냐고.
검 없어.
아, 철광석 나이스. 철광석으로 갑옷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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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우후, 우후후후, 유후. 또 됐다.
철부.
나도 철광석 얻었지롱.
근데 우리 좀 무섭지 않냐?
철광석.
괴물이랑, 어? 저기 또 있다.
철광석.
여기도 있다.
어, 여기 철광석 엄청 많음.
어, 뭐야, 여기 많아. 여기 있다. 철광석으로 뭐 할 수 있는지 알지?
어, 간옷 만들 수 있어.
갑옷이랑 검이랑 곡괭이랑 뭐 그런 거 만들 수 있어. 그런 등을 만들 수 있어.
야, 지금 나 철광석 엄청 많다.
야, 뭐야. 나는 철광석 열세 개.
청광석.
뭐야.
청광석.
핸드폰이 좀 느려진 느낌이야.
청광석. 어어. 띠디디디.
어, 제가 정신이 이상해요.
야, 빨리 옷 입어, 나가.
죄송합니다.
따, 빠빠빠, 빠르빠르, 빠르빠르,
빠뿌. 음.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도망가고 여기 어두 캄캄하고, 어? 거미, 이, 여기 희한한 거 있어.
어, 뭐라고? 어디 있어?
여기 보물상자까지 있어. 빨리 나 캐야 돼.
아, 야, 동,
아, 좀비 너무 많아. 빨리 와. 아! 아, 두 개나 있어, 근데.
야, 너무 많은 거 아니니?
도와줘. 보물상자에 거미 있어. 죽였다. 아야, 나 죽었어. 나 길 모르는데?
반짝.
아, 저기 있다.
어, oh my god! 내가 어떻게 오빠 거 다 먹었어.
야, 씨발, 좀 싸우나 황금사과나 먹고.
나도 사망했어.
아, 저기 보인다.
<laughs> 네네네네네. 오호호.
야, 오물오물.
야,
야, 오물오물.
야, 아까 그 빨리 난이도 낮추지.
야, 근데 너무 오물오물. 가자.
내가 난이도 낮출게. 없어졌다. <laughs> 야, 없어졌다.
응.
야, 내가 길 알아.
나가, 빨리. 옷 입어.
어. 아, 어차피 그래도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손싸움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 시, 시작.
아!
야, 싸워야지 그래도.
아유. 그래, 준비.
시, 시, 시작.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야, 아직 아니라고. 오, 야, 오.
헤헤헤헤. 에헤. 안 돼, 거기서.
가자, 나가.
아, 죄송합니다. 빨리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야, 거기서. 옷이나 캐놓고 나한테 먹이냐?
어,
갑자기 그러는 거야?
야, 잠시만.
뭐야, 왜?
야.
에헤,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 때려라.
이야.
가자.
찌찌찌.
헐, 여기 석탄이 있다니.
아, 빨리 언니가 나가게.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안녕. 야, 날.
자, 이제 둘이 싸워야지.
아, 아, 난 죽는다.
내가 이겼다! 예!
그러면 안녕.